더 짜이짠 가야지.
오빠, 여기도 물이 초록색. 여기 체인이네. 여기 재즈바자, 재즈바.
아, 계속 그러고 왔다 갔다 키고 다 돌아다니지 마라.
어. <laughs> 뭐라고 하는데?
와, 자꾸 키고 돌아다니노.
왜냐면 임양이 유튜버거든.
아, 유튜브 뭔 유튜브 지금 회원수 뭐 구독수 열 명 넘으면서 뭐
원래 그런 게 다 유튜버들이 걷는 길이다.
뭐라 하고 있노? 유튜브 이미 지금 이제 이미 이제 이미 넘어가 너무 넘칠다 넘친다 유튜버들.
케이티비. 졸로 가자.
뭐 왕홍도 이거 유튜브도 이거 뭐고 이거는 그냥 그 하도 블로그 하면 되지 그냥.
어? 이 디자인도 예쁜데? 음. 토템. 은난찬. 은난찬, 은난찬. 오빠 기분이 어때?
네, 좀 좋아졌다.
원래 안 좋았었나 기분이?
음,
와. 우후. 우리 언제 밥 먹으러 가지? 이렇게 계속 걷다가.
그러게, 그러게.
응? 하원 있네, 하원.
저 호거집이네.
손님 없다, 저거 집에.
음,
야, 여기도 고양이.
맥주 별의별 고양이 아니,
고양이 보러 갈래? 아, 저기 둥이 있다, 오빠야.
그래,
저기 둥이, 둥이, 새끼 둥이.
그래,
새끼 둥이, 새끼 둥이 보러 가자, 새끼 둥이.
그래. 아, 고양이는 원경이야.
여기 새끼 둥이. 오빠야, 새끼 둥이 여기 있네. 잡았다.
없다. 있으면 진짜 없다, 있을 리가.
어, 어. 아, 아저씨 잡는다. 잡는다. 잡는다.
설마,
잡는다.
설마.
물고기 다 도망가겠다, 저렇게 하면.
그러니까 내 말이 별로 없잖아.
아저씨 싫대. 불 켜지면 진짜 예쁘겠다. 그제? 이거 안에 있나?
아, 두리안.
이제 점점 밤 된다. 아, 여기 두리안.
두리안은, 두리안은 구운, 구웠나?
어? 두리안 구워 먹는 거? 맛있나?
몰라, 안 먹었다.
여기 왜 이렇게 고양이 관련된 게 많지? 여기도 고양이. 고양이다.
手机壳，可私人定制图片、文字，潮流新玩法，乐趣头像，素描风格，真人手绘，现场制作，可私人定制图片、文字，潮流新玩法，乐趣头像，素描风格，真人手绘，现场制作三 分钟即可完成。
오, 여기 있어. 오, 들어갔어, 오빠. 오빠 여기 안에 들어갔어.
来福定制，一个不掉脸的手机壳，可私人来福定制，一个不掉脸的手机壳，可私人。
오, 오, 오. 기분 좋나?
你的越来越不像自己，一个人站在黑色的风里。
其实我想起
亲爱的顾客，为了防止挂号，您可扫描排队小票上的二维码，随时查看排 队进程哟。
진짜 좋다, 예쁘다.
오카리나.
아, 맞아. 비싸긴 하네.
응?
비싸긴 하네.
안 비싼 거 보면 되지, 이런 거. 여긴 지금 어딥니까?
南长街
난창지에는 뭐가 특별한 것 같아요?
没有什么特别，就是玩玩。
한국말로 말해주세요.
스콩 시장이랑 같이 있어서 좋습니다.
또 지금 배고프십니까?
네.
밥 먹으러 갈까요?
네.
우리도 지금 왕복놀이 하고 있다.
아니다, 하지마. 뭔데 이거?
여기 여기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개구리 튀김, 개구리 튀김, 개구리 튀김.
개구리 튀김 팝니다.
새우 튀김, 오징어 튀김. 상 터지네.
아, 스타벅스 好久不见. 우리 끝까지 왔습니다.
황소 개구리 튀김.
황소개구리 튀김이 있다고 합니다. 아, 우리도 인사했죠.